됐죠, 이제 시작이지. 왜 당신이 여기에? 수고했다, 지브이. 그리고 시안. 노바를 쓰러뜨리다니 너희들야말로 새로운 시대의 영웅이다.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소동으로 스메라기는 혼란에 빠졌다. 지금의 절호의 기회다. 아시모브. 지브이, 너는 페더를 나가서 내가 상당한 이상으로 성장한 것 같군. 페더로 돌아와, 지브이. 이제 소녀가 있을 곳도 있다. 시안의 노래와 이 위성의 거점, 그리고 너의 힘이 있으면 어리석은 스메라기와 무능력자를 세상에서 싹 쓸어버릴 수 있을 것이다. 나는 페더를 설립한 뒤로 이런 날이 오기를 늘 바라고 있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능력자가 자유의 이름으로 일어설 때가 온 것이다. 자, 오거라 지브이 시안. 우리 함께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보자. 지브이, 나는 겁해진 눈동자로 시안의 나를 본다. 괜찮아 시안, 걱정하지 마. 아시모브 당신에게는 갚아야 할 은혜가 있습니다. 저를 스메라기 연구소에서 구출해 키워주었습니다. 그 은혜 잊지 못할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그런 것이 당신의 야망이라 하신다면 당신은 저 노바나 아큐라나 마찬가지다. 시안을 이용할 생각이라면 내가 막겠다. 그렇군, 유감이다 지브이. 여기서 끝내야겠어. 아시모 손에는 본 적이 없는 리볼버 총이 있었다. 아, 본 적 있는 아큐라의 총. 여기 오는 도중에 있었던 음료나책에서 빼앗았다. 그 녀석 싸울 때 나한테도 한 발 스쳤는데 깜짝 놀랐다. 아무래도 이 총 안에는 우리 능력자의 세븐스를 막는 효과가 있는 것 같더군. 너라고 해도 무사하지 못할 거다. 잘 가라 지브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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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너도 잘 가라 시안. 희미해진 의식 속에서 총알을 맞고 쓰러지는 시안의 모습이 보였다. 나는 그녀를 지켜야... 아, 아큐라라고 했던가. 물이나 주제에 이런 걸 만들다니. 역시 그 녀석들은 빨리 없애버려야겠어. 지브이와 시안이 있다면 좀 더 쉬웠겠지만 어쩔 수 없지. 계획을 수정해야겠군. 계획을 수정해야겠군. 응? 아하하하! 지브이! 아하! 이상한 느낌이야. 나는 분명히 아시모 쏜총을 맞고 죽었는데. 근데 지금 난 의식이 있어. 이제 진엔딩 루트입니다.
세계의 모든 사물이 전자음의 진동이 느껴져. 아, 그렇구나. 난 루어가 된 거야. 루어는 나의 세븐스, 나의 마음 그 자체. 그래서 몸은 잃었지만 마음만 있는 존재가 되어 루어 하나가 루어 그 자체가 된 거야. 맞아, 지브이는 그에게 의식을 집중시켜보자. 난 지금 육체가 없어서 모든 것으로 인해 전자와 음의 파동으로 인식돼. 그래서 그의 상태에 대해서는 신체에 있던 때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어. 아니, 살아있어. 그의 생명은 꺼져가고 있지만 간신히 이 세계와 이어져 있네. 그렇지만 대체 왜? 그도 나와 함께 총에 맞았을 텐데. 더욱더 의식을 넓혀가보자. 깊고 넓게. 내 의식이 전자파동이 되어 그의 신체 밖을 그리고 안을 더듬어가고 있어. 이것은? 그래, 펜던트지. 총알 때문에 눌러 찌그러진 펜던트. 내가 그에게 만들어준 펜던트잖아. 이걸 목에 하고 다녔어? 아무런 효과도 없는 그 펜던트를? 이 펜던트가 그의 생명을 지켜준 거야. 아, 다행이다. 나는 지금까지 그의 보호만 받기만 해서 늘 미안했는데. 나에게 자유를 준 그를 나는 돕고 싶었어. 나도. 나는 최후의 순간에 그를 구한 거야. 가슴에 벅차오르는 따뜻한 마음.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는 아직 살아난 게 아니야. 펜던트 덕분에 치명상을 면했지만 온몸에 출혈이 너무 심해. 이대로라면은 그는 곧. 그렇다면 본체를 잃어버린 난 어차피 이 모습을 오래 유지할 수 없을 거야. 그렇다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어. 내 전뇌의 몸을 그의 육체 위에. 지브이 나의 생명은 당신과 함께 계속 함께할 거야. 나의 의지가 전자의 흐름이 되어 그의 생체의 전류에 섞이고 있어. 나의 마음이 그의 몸속에 녹아들어 하나가 될 거야. 앞으로도 영원히 나의 노래가 항상 당신의 날개 될 수 있을 거야. 푸른 내정. 나는 어떻게 된 거지? 이것은 죽었어! 아, 아, 아니? 나의 내부에 울려드는 목소리. 로 아니 느낌은 왠지 나는 알 수 있었다. 시안, 응 맞아 지브이. 나의 마음은 영원히 너와 함께 있을 거야. 그녀의 마음이 기억이 내 속에 흘려들어온다. 지금까지 느낀 적이 없는 내 몸, 내 속에 넘쳐나는 세븐스의 힘. 시안은 나를 구하기 위해서 내 팔에 안겨있던 시안의 몸은 빛이 되어 사라졌다. 이제 헤어지지 않을 거야. 지브이는 내가 지켜줄게. 내 안에서 그녀의 혼이 속삭인다. 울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브이. 내가 지금 해야 할 일 있지 않아? 나는 아시모브를, 그를 막아야 해. 두 번 다시 이런 비극이 일어나서는 안 돼. 가자, 지브이. 나의 노래가 당신의 힘이 되어줄 거야.
자, 보면은 이제 그게 없어요. 게이지가 없어. 게이지가 없어. 그래서 마음대로 생겨야 돼. 이래 돼. 무한이에요, 무한. 에너지가 무한이야. 무한이야. 무한이에요. 무한이에요. 어, 나오네. 이제 나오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볼트님. 카레라, 너도 다시 살아났단 말인가. 죽어도 소생 같은 갈망은 묻히지 않았습니다. 소생은, 소생을 쓰러뜨린 당신과 다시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나 지금 당신은 이 사람이 아닌 듯한 기백이 있습니다. 느껴지는군요, 당신이. 엄청난 세븐스가 기대됩니다. 자, 갈증이 풀 때까지 서로 죽을 때까지 싸우는 겁니다. 괜찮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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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라. 어허, 어허, 어허. 난 무적이라네, 이 친구야. 어, 난 지스킬 썼다네.
たぎるぞ。
나도 기백이 있다네, 이 자네. 어?
鳥獣自爆星。
조주 지박색 요거나 먹어라.
飛ばしてアームドブルースパークカリバー。
아, 죽어요. 오! 그래.
満足だ。
사기죠. 바삭. 근데 죽겠어요. 되돌아갈 수 있죠? 아까 왔던 길 돌아가는 거지. 괜찮아. 그래. 설마 살아있을 줄이야. 무슨 마술 쓴 거지, 지브이. 아쉬워 당신이 원하는 대로 놔두진 않겠다. 지브이는 내가 지킬 거야. 그 세븐스 패턴, 그렇군. 사이버 디바를 그 몸속에 넣은 거군. 아쉽네, 지브이. 그 힘이 있다면 나를 대신해 새로운 시대가 리더가 될 수 있을 텐데. 난 그런 일에 관심 없어. 아무리 내가 잘못 기른 것 같군. 어쩔 수 없지. 지금 너는 우리들 앞을 가로막는 적이다. 흠.
おお。
와우!
도망쳐라 푸른 뇌정. 적을 쓰러뜨리겠다. 아, 어려운데? 아, 리트해야 됩니다. 리트해야 돼. 피 없어. 다시 피 차거든요. 이게 록맨 같은 경우는 목숨 있잖아요. 목숨이 없어요, 이거는.
おどけない心を溶かして
어? 어디서 하는 거야? 설마 돌아가나? 아, 되네. 그래. 네, 어서오세요. 근데 아닙니다. 쎄. 소스 셉니다. 세요. 쎄. 아이요. 아, 이거 맞으면 못 써요. 못 써, 이렇게. 못 써요, 이렇게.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이거. 못 써. 못 날라댕겨. 잠시 동안요. 이렇게. 써주고.
ヒーリングボルト。
저게 중요해. 저게 무서운 거예요. 이리 와. 피해. 그래. 패턴 추가되고. 어, 큰일 났다. 어, 피해. 피해. 이때만 딱 돼, 이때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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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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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옳지. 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아! 맞았다. 저 맞으면 안 돼요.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큰일 났다. 아우.
ヒーリングボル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아. 맞으면은 전기를 못 끌어요. 됐다. 돌았다. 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 그래. 와라.
こんなものでは。
피해.
飛ばしアームドブルーボルティックチェーン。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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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야야.
チェイサー。
쟤 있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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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온다! 이리 와. 이리 와!
飛ばしてアームドブルー
죽창! 그래.
대단하군 건볼트. 그 힘, 너야말로 새로운 세계의 리더에 적합한 인물인데. 그런 거 난 관심 없어. 난 단지 시안의 원수를 갚았을 뿐이다. 아, 그렇겠지. 그렇지만 능력자들의 반란이 이제 막을 수가 없을 거다. 어둠 입은 너는 그 흐름에 반항하든 동조하든 언젠간 피할 수 없는 전투에 휘말리게 될 거다. 이별이다 지브이. 능력자의 미래는 너에게 맡기겠다. 행운을 빈다. 궤도 엘리베이터의 바벨의 입구. 지도와 모니카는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지브이와 아시모브 두 사람을 태운 궤도 엘리베이터가 지상으로 돌아왔다. 건볼트야, 건볼트. 지브이! 아니 너 그거! 어머나 어떻게 이런. 아시모브 설마 죽었어? 지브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모니카는 그것을 무언의 긍정으로 받아들였다. 아시모브는 차갑게 식어 있었다. 안돼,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아시모브. 끊임없이 눈물이 흐르던 모니카는 그 자리에서 힘없이 주저앉는다. 지브이는 동료들을 돌아보지 않고 궤도 엘리베이터 밖으로 사라진다. 야야 지브이 뭐야? 아, 무슨 일 있던 거야? 아시모브가 왜? 그런데 시아는 그를 내버려둬. 파킨! 그의 가까이 가려던 진호의 눈에 보이지 않던 어떤 힘에 대해 저지당했다. 그것은 상처 입은 그의 마음을 보호하고픈 소녀의 순수한 마음, 전투의 끝에 상처를 입고 많은 것을 잃은 지부의 단 하나 남은 것이었다. 아침이 밝아온다. 푸른 내정 건볼트. 기나긴 밤이 지나고 겨우 찾아온 아침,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시아는 상냥하게 그에게 말을 건다. 앞으로는 어딜 가든 영원히 함께 있을 수가 있어. 당신은 어디 가고 싶어? 난 조용한, 조용한 곳으로 가고 싶어. 바다로 가고 싶, 바다! 바다로 가고 싶어! 바다! 아니네요. 무슨 말을 중요한지 진호에게는 들리지 않는다. 멀어지는 그의 모습은 그저 멍하니 서서히 사라질 뿐이다. 뭐였지? 우미다요. 그렇게 그의 모습은 떠오른 아침에 태양 속으로 사라져갔다. 이거 이제 투 있습니다. 투도 있어. 근데 네, 피씨 게임입니다. 원래 쓰리디에스로 쓰리디 독점으로 나온 건데 피씨판이 이식됐어요.
ったく色のない世界が
이게 진엔딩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도필한 거죠. 사랑이 도필한 거야.
光放つあなたが来てくれた。
사랑이 도필한 거예요.
でもね、
투도 있는데 투는 일본판 쓰리디에스밖에 안 됩니다.
にな
일본판은 쓰리디에스 일본판으로만 가능해요. 국내는 안 나왔어.
これか ら
거지 같습니다. 닌텐도가 일을 안 해가지고 국내는 안 나와.
未来が
투도 원, 원에서 못 풀었던 이야기를 많이 푸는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
もね、
피씨로 나오겠다. 언제 나오겠지. 근데 한글은 모르겠어요.
きっときっと輝き出 す
한국 닌텐도가 망하죠.
あなたがいるから大丈夫。
여하튼 진행이 맞네. 오래돼야 될 거예요. 좀 돼야 돼. 어, 반년은 걸릴 거예요. 그렇죠. 되게 소리가 암울하지. 그래, 암울하지. 전혀 밝진 않아요. 그림체는 되게 귀여운데 되게 캐주얼한데 스토리상은 되게 어둡습니다. 요거는 자체 한글이고 그게 좋지. 한니는 휘청거려서 안 돼요. 직원 얼마나 많이 잘랐는데. 사운드 사면 전혀 있을걸요? 있을걸? 유튜브 검색하시면 스토리 번역 영상 찾아주면, 아, 그렇구만. 음악 좋다. 따다다단. 능력자분들이 그러니까 모논 하려고 닌텐도 샀는데 크로스에서 망했지. 정발은 무슨, 아이고 참. 안 넘어가나? 됐다, 넘어간다.